안녕하십니까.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 4학년 김성현입니다. 먼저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는 전자기관사의 양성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학부입니다. 전자기관사는 2010년 국제해사기구의 STCW 협약에 의해 신설된 것으로 선박의 여러 기계들을 유지 보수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전기 시스템을 관리하는 업무를 합니다. 선박기관 시스템의 효율적인 운전, 유지관리와 전자기관 시스템의 운용 및 연구개발 분야에 종사할 고급 해기 인력 양성과 기계, 플랜트, 전기 및 자동화 관련 다양한 산업 분야의 핵심 엔지니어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학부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는 목포 해양대학교 해사대학 교육만족도 및 교육과정 질관리 우수 부문에서 2년 연속 1위를 한 학부입니다. 지표가 보여주다시피 학부 교수진들의 학부 재학생들에 대한 열렬한 관심과 교육과정 운영은 학교에서도 인정받는 자타공인 학부입니다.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 먼저 다소 생소할 학부 명칭에 있는 메카트로닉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메카트로닉스란 mechanics 기계와 electronics 전기전자의 융합기술로 전기전자 제어 및 정보처리 기술 등 전자공학에서 발전시킨 기술을 기계공학에 적용하는 새로운 학문 분야입니다. 네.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는 이에 따라 선박 기관 시스템의 효율적인 운전, 유지관리와 전자기관 시스템의 운용 및 연구개발 분야에 종사할 전자기관사와 같은 고급 해기 인력 양성과 기계, 플랜트, 전기 및 자동화 관련 다양한 산업 분야의 핵심 엔지니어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전자기관사란 무엇일까요? 전자기관사는 2010년 개정된 IMO STCW 협약에서 신설되었습니다. 전자기관사는 기존 기관 업무인 주기관 운전 및 유지 보수, 기관실 자원관리의 전기 추진 및 제어 시스템 운용을 통한 고전압 전기 시스템 관리, 전동기 및 발전기 운용, 선박 네트워크 및 통신 시스템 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렇게 신해양시대 흐름에 맞춰 전자기관융합 전공을 바탕으로 하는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에서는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인성 및 가치관 함양부터 전공 지식과 승선 실습을 통한 실무 경험까지 갖출 수 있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2년 연속 교육 만족도 및 교육과정 질 관리 우수학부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룰 수 있었던 바탕에는 모두 전기전자 분야 및 기관 분야에서 전문가이자 학부 사랑으로 가득한 교수진들의 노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졸업 후 진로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크게 민간 부문, 공공 부문, 정부 부문, 교육 부문 총 4부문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민간 부문은 다양한 분야의 선사와 중공업 취업이 가능합니다. 공공 부문은 한국전력, 한국수자원공사, 항만공사 등 해운 분야뿐만 아니라 전기전자 관련 다수의 공기업으로 진출이 가능합니다. 정부 부문으로는 관세청, 군무원, 해양수산부, 해양경찰청 등으로 폭넓게 진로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교육 부문은 중등학교 전교사 2급 교직과정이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해양수산계 고교 교사로도 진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는 해사 계열뿐만 아니라 전기전자 분야로도 진출이 가능하므로 폭넓은 진로 선택이 가능하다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에서는 교육과정 외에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요. 학교 및 학부의 교육과정 및 대학생활 길라잡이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신입생 오리엔테이션과 신입생 부모님과의 만남을 통해 자녀들의 학교생활 및 학부에 대한 궁금증 등 직접 학부 교수진과 소통해 나가는 신입생 학부모 간담회, 그리고 신입생들과 학부 교수진들이 만나 대학생활의 시작을 잘 나아갈 수 있도록 소통하는 신입생 교수진 멘토링, 더욱 실용적이고 대학생활에 적응을 할 수 있도록 재학생 선배들과 함께하는 팀미션 프로그램 및 선배와의 멘토링 등 코로나19로 입학은 했지만 캠퍼스를 누비지 못하는 신입생들이 가지고 있을 학교에 대한 궁금증과 대학생활 전반에 대한 실용적인 정보 제공 등을 통해 신입생들의 학부 소속감 고취 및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에서는 재학생들을 위해 학년별 맞춤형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3학년 1년 승선 실습을 앞둔 2학년과 졸업 후 취업을 준비하는 4학년에게는 우수선사 인사 담당자를 초청하여 실습 정보와 각 선사별 채용 동향을 알 수 있는 학부 취업 실습 박람회를 개최하고, 다가올 실습에 대한 고민이 많은 2학년과 취업 준비에 고민이 많은 4학년에 맞춰 교수님들과 함께하는 멘토링 프로그램, 가까운 선배의 취업 성공 사례 등 취업 준비를 위한 면접 특강 등 학년별 맞춤형 특강, 해양 레포츠 체험 등을 통한 학부 만족도 향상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각 학년별 특색에 맞게 맞춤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는 언제나 그래왔듯 앞으로도 학부 구성원들을 진정성 있게 항상 최우선으로 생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양 메카트로닉스 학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